南无观世音菩萨，南无观世音菩萨，南无观世音菩萨，南无观世音菩萨，南无观世音菩萨。
어, 지금부터 용봉 무료급식센터 개원식을 거행하겠습니다. 국민의례와 급식소 연혁보고는 시간 관계상 생략하고 곧바로 이어서 대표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드릴 말씀 많은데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참석해서 고맙게 생각을 하고요. 예, 제 대신 또 김현정 회장님 인사 말씀이 있을 거니까 저는 여러분한테 고맙다는 말씀을 거듭 드리면서 간단하게 인사말 끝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명중 회장님께서 나오셔서 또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지역의 무료급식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김명종입니다. 멀리서 이렇게 어려운 걸음 해주신 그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특히 원명 스님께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도움을 주시면서 공사를 시작하게 되었고, 또 외지에서 오신 모든 스님들 축원으로 이렇게 아무 사고 없이 공사가 마무리됐지 않느냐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이 공사를 하면서 여러 어른들께서 후원도 해주시고 고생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 씨씨티비 업체를 하고 계신 사장님, 그리고 이게 전주에서 먼 걸음을 하루도 빠짐없이 자주 오셔서 모든 일을 좀 뒤맡아서 좀 뒤처리해 주신 최경용 사장님, 예, 그리고 목공업을 하고 계신 정대영 사장님과 창호를 해주신 영성산업의 김국영 대표님, 또 전기 공사를 해준 양전사 고두정 대표님, 또 설비하신 분, 이분들은 원가에도 못 미치는 공사를 해주셔서 저렴한 공사비로 도움을 주셨기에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동광장에서 같이 함께 봉사했던 이갑재 사장님과 김태규 사장님, 그리고 한영섭 사장님, 양명로 부총재 및 라이온스 회원 여러분, 도시가스 설비업체, 이 많은 분들이 도움이 있었기에 오늘 이 뜻깊은 자리를 마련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한근 대표와 제가 여러 은인들의 후원과 힘에 힘입어 정말 이게 목적 사업을 하는 유일한 무료 급식을 겸하게 돼 뜻깊은 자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앞으로 여러 어른들께서 보내주신 그 고마움을 잊지 않고 잘 운영을 해서 질 좋은 음식을 통해서 가난하고 힘든 이웃들에게 아, 따뜻한 밥 한 끼가 그들의 삶의 위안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인들의 은인을 지, 에, 지향을 갖고 어, 최선을 다해서 운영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테이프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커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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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 법, 승, 승! 네, 박수로 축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오늘 그 개원식에 오셔서 대단히 고맙고 감사합니다. 개원식 오늘 이 개원식에 격려사를 하게 된 것을 무한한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그동안 많이 애써온 원명대주 큰스님께 경안을 드리며 함께 수고하신 봉사단의 경의를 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곳 변함없는 전국 무료급식센터가 이 지역사회의 영원한 안식처를 안착을 불우한 노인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어 광명을 밝혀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시작된 지가 벌써 삼십 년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 것을 볼 때 대견하기도 하고 남이 이루지 못한 부처님의 자비행을 이루고 할 수 없습니다. 언제나 이곳은 한의심으로 가득 차 있는 봉사단원들의 모습을 보며 늘 존경스럽습니다. 진정한 수행자는 바로 용봉 무료급식센터 계시는 여러분들을 생각합니다. 끝으로 오늘 이 개원식에 동참해 주신 여러 내빈분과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다 같이 건강하시고 나날이 좋은 되시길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어미토바호. 세계불교 대법왕 향덕학장.
아, 교황청장님께서 원명스님께 평화봉사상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읽어요. 아, 이 평화상이 아니고 아, 룸비니의 룸비니 평화대사입니다. 평화대사를 원래 룸비니 시장이 임명해야 되는데 그, 그 당시 우리 원명 스님이 거기서 상, 수여를 받았습니다. 대사를 위촉을 받고 그걸 여기서 다시 한번 여러 우리 사부 대중들 계실 때 한 번 더 여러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수여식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Certificate 룸비니 평화대사 Position 룸비니 Messenger of Peace Ven 원명 Name 이한복. 예, 영어로 The above Ven monk is hereby appointed to uh, Lumbini, Lumbini Messenger of the Peace at the World Buddhist Meditation Ceremony in Lumbini Buddhist Era twenty-seven uh, April uh, twenty-five sixty-seven. Lumbini Buddhist Society President Ben Bhante Vivekananda, World Buddhist Sangha Foundation Chairman 선절 남산.
자, 박, 박수로 사회자님 조금만 옆으로 빠져주시고.
축사의 시간인데 이 축사의 말씀은 원명스님께서 맡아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사실 이 오늘 행사는 제가 올해 꼭 삼십 주년 무료급식을 하고 있는데 그동안 한 느낀 점이 우리 한국 사회복지계도 무슨 분야가 됐건 간에 자립을 필요하다. 오 퍼센트가 되고 십 퍼센트가 될 망정 자립할 수 있는 그러한 사상으로 발전이 돼야 된다는 걸 여-, 늘 염두에 두고 있었는데 그걸 한번 실현해 보고자 사실 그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아까 말씀하신 이양근 대표가 제 쌍둥이 동생입니다. 그래 학교 다닐 적에는 중고등학교까지 다녀도 담임 선생님도 몰라봤어요. 요즘은 하도 이제 세월이 흐르니까는 조금 표가 나나 보던데 그 이제 오랫동안 이 봉사활동을 하고, 그래서 사실 이건 이 터전 마련하게 된 건 동생 내외가 선, 전 재산을 틀어가지고 이 사실 이 도량을 마련한 것입니다. 우리 그 이 대표 내외에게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 앞으로는 저도 관심을 갖고 이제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이걸 어떻게 정말로 모범적인 무료급식소로 운영을 하느냐 하는 건 우리들의 몫입니다. 그 터는 닦아놨으니까 그 터전 위에서 우리가 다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이웃을 위해서 한번 헌신하는 그러한 다짐을 다시 한번 가졌으면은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렇게 좋은 선한 사업을 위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희생하시고 이렇게 해주신 그런 이제 저기를 드리니까 저희도 이런 좋은 일에 더 많이 동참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모든 순서는 다 마쳤는데요. 어, 용봉 무료 급식센터 개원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원근 각지에서 와주신 내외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에, 용봉 무료급식센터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다 같이 힘찬 박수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南无观世音菩萨，南无观世音菩萨，南无观世音菩萨，南无观世音菩萨。